안녕하세요. 이스트라티비입니다. 쿠카티비의 화면 설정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메인 홈 화면에서 입력을 선택합니다. 사용하는 채널 또는 에이치디엠아이를 선택합니다. 리모컨의 메뉴 버튼을 눌러줍니다. TV 설정에서 비디오를 선택합니다. 영상 모드를 선택하면 네 가지의 기본 설정과 사용자 모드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백라이트는 빛의 광원을 이용해 밝기를 조정하는 기능입니다. 색의 변화 없이 밝기 조정이 가능하며 화면이 지나치게 어둡거나 밝을 때 조정하면 됩니다. 밝기는 색감을 조정해 화면의 어두운 부분을 조정하는 기능으로 과도할 시 하얗게 뜨거나 어둡게 묻혀 답답한 화면이 됩니다. 명암비는 밝기와 반대로 밝은 부분을 조정하며 과도할 시 화면에 흑백의 막이 쓰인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채도는 색의 채도를 조절하는 기능으로 과도할 시 색이 너무 짙거나 색상이 없어집니다. 색상을 조절 시 각각의 색상의 조화를 조절하며 과도할 시 색이 왜곡될 수 있습니다. 선명도를 조절 시 화면의 선명함을 조절할 수 있으며 과도할 시 강하거나 퍼져 보일 수 있습니다. 백라이트의 경우 한낮에는 칠십에서 구십, 밤에는 삼십에서 육십을 권장하며 밝기, 명암비 채도, 색상, 선명도는 각각 사십에서 육십을 권장합니다. 색온도를 선택 시 표준, 따뜻한 색, 차가운 색 선택이 가능합니다. 선택에 따라 따뜻한 색은 붉은 톤이, 차가운 색은 청색 톤이 강조됩니다. 이렇게 화면 설정을 채널, 미디어 플레이어, 에이치디엠아이 모드에 각각 별도로 설정이 가능하며 백라이트는 공통으로 적용됩니다. 쿠카티비의 화면 설정으로 취향에 맞게 더 생생하게 즐겨보세요.